얘가 오억에 분양하는 걸 알았다면 가서 이거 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투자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겁나 쉽잖아요. 얼마나 쉬워. 매일 아침마다 청약금 보라고 한 이유가 뭐예요? 이런 걸 찾는 거, 이런 거. 안녕하세요. 저는 앨리스입니다. 어, 이제 오늘부터 오를 집만 보인다. 지티엑스 특강인데요. 서울 공급. 민트 색깔은 당장 입주하는 아파트예요. 그리고 빨간색은 이 도시에 필요한 수요에 적어도 이만큼 들어와야 되는데 이만큼 안 들어와. 심각하게 안 들어와. 어디예요? 서울이에요. 여러분 지금 지방 사시는 분들 지방 살아도 서울 사고 싶어 안 사고 싶어? 사고 싶죠? 그러니까 이 빨간색 그래프가 이거보다는 훨씬 더 높았죠. 지방 사람들은 지방 탈지방하고 인수도권 인서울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공급이 지금 이렇게 부족한데 당장 공급 부족한다고 당장 분양하면 당장 들어오나? 몇 년 뒤 들어와요? 삼 년 뒤, 사 년 뒤 들어오죠. 그래서 당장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은 지금 죽어나요, 서울. 예. 그러니까 전세가가 미친 듯이 오르고 있죠. 그러면 경기도! 서울의 수요를 경기도가 받아주는데 경기도 어쩔 거야? 경기도도 없어요, 이제. 이십사 년 끝났잖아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점점 없어집니다. 경기도도 없고요. 인천. 미친 듯이 공급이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공급이 있어 없어? 이제 없어요. 엄마 큰일 났네. 서울, 인천, 경기도 공급 없어. 서울 똘똘이 전고점 다 뚫었어요. 천정 있어 없어요? 천정이 없어요. 자, 잠실, 리센츠, 헬리오, 송파 니가 그렇다 쳐. 래미안 대치팰리스. 래미안 대치팰리스 어디예요? 대치동의 학원가를 걸어갈 수 있는 새 아파트, 유일한 새 아파트. 대체제 있어 없어요? 대체제? 없어요. 대체제가 없다는 건 희소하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서초구 반포나 뭐 여의도나 이런 사람들은 천정이 없어요. 그냥 계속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래미안 원베일리가 사십삼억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이 아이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나한테 막 물어봐. 선생님 이거 넣어도 돼요? <laughs> 넣어요. 당첨 안 돼요. 얘기해요. 엄청 고민해요. 고민하지 말고 선당후공. 당첨되면 고민하세요. 돈? 돈 걱정 안 해도 돼요. 다 중도금 대출 나오고요. 잔금 때 분양가가 전세가 돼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대출 받으면 돼요. 다 돼요. 다 돼요. 원펜타스 보세요. 얘 분양 이십이억이에요. 이십이억이 이십삼억. 팔사가 이백십오 개나 나와요. 겁나 많이 나오죠? 얘 지금 입주하고 있는데 얘네가 분양 분상제니까 일반 분양가 엄청 올리려고 잔머리 굴려서 칠월 달에 분양해요. 조합원은 지금 입주했어요. 유월에 입주하고 있는데 칠월에 분양해요. 육백사십 세대밖에 안 되는데 수영장 있어요. 육백 세대 수영장 있는 아파트 봤어요? 카페테리아 조중석식 줘요. 얼마나 예뻐요? 반포에 반포. 이십삼억에 분양합니다. 아까 원베일리 전세 얼마게요? 반포의 원베일리 전세 이십억이에요. 얼마면 살 수 있어요, 얘? 두 달 뒤에 전세 맞춰가지고 얼마게? 삼억! 이십이억이라더라. 참, 이십, 오늘 보니까 이십이억이라더라. 이십이억이라더라. 여러분, 이억 갖고 원펜타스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이백십오 명 안에 들어야 돼요. 아니면 삼십칠 세, 그러니까 이백오십 명. 대한민국 오천만 인구 중에 이백오십 명에 들어갈 자신 있어요? 걱정하지 말고 다 넣어요, 제발. 다 넣어요. 돈 걱정 왜 해? 삼 년 실거주 유예잖아요. 전세 주고 삼 년 기다렸다가 삼 년 뒤에 내가 들어가면서 걔가 얼마 돼 있어요? 시세가 사십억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사십억 돼 있으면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 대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물론 여러분이 이십억 대출을 낼 수 있어야 되지.
<laughs> 아셨죠? 그래서 서울의 아파트는 무조건 분양을 넣으셔라. 이렇게 좋으니까 안 살 수가 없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수업 시간에 머릿속에 넣고 가야 될 거, 일 번은 앨리스를 넣고 이 번은 엔이더블유를 넣으세요. 엔이더블유 뭐예요? New예요, new. 여러분이 앞으로 사셔야 될 것들은 신축만 사세요. 신축. 엔이더블유. New. 신축만 미친 듯이 오릅니다. 여기서 신축은 신축 십 년. 신축 십 년 엄청 싸요. 근데 이 좀 오른 것들을 빼고 준신축 괜찮아. 뭐 오 년, 십 년 된 거 괜찮아. 입주한 거. 아니면 새거가 될 놈들이죠. 뭐야? 재건축, 재개발. 아니면 리모델링이라도. 확실히 리모델링 될 것들. 그런 걸 찾는데 재건축, 재개발 알아야 사지. 공부하셔야 됩니다. 부자가 되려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재건축 재개발 공부하는 이유, 일단 부동산 가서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여러분이 부동산 가서 질문 못하면 여러분은 문전박대 당해요. 부동산 소장님들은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잡아먹을지도 몰라요. 한마디 하면 이 여자가 재개발을 아나 모르나 다 알죠? 한마디 딱 했더니 아이고 내가 공부시켜야 됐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귀찮죠? 물건 없다고 그러고 가라 그래요. 왜 나만 물건 없다고 하지? 다른 사람 잘 받아오는데? 여러분이 못 알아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 가서 알아들어야 되는 거고, 물건을 받았을 때 내가 이걸 얼마에 사는지 알아야 되고, 과연 이걸 지금 사도 내가 안전마진이 있는지 요것만 알면 돼요. 여러분 오늘 교통혁명 지티엑스 십 년을 먹여 살릴 지티엑스예요. 인천 송도, 인천 사람들은요 밤에 강의들도 못 나와요. 서울 가는데 집에 가는데 두 시간 걸려요. 근데 지금 지티엑스가 생기면 삼십 분 안에 여의도 올 수 있어요. 혁명이죠. 그러니까 내가 서울에 서울에 살고 싶지. 나도 점점 downsizing하고 어떻게 하든 내가 칠 호선 라인, 어떻게 하든 이 호선 라인, 어떻게 하든 구 호선 라인에 살고 싶지. 그런데 지티엑스가 생기면 게임이 달라지는 거지. 아빠도 편하고 엄마도 편한 거야. 내 엄마, 내 자식과 내 아이들이 새로운 택지지구에 막 너무 쾌적한 이런 데 막 새 아파트 살게 해주면서 나도 지티엑스 타고 삼십 분에 출퇴근할 수 있어. 얼마나 좋아. 혁명이지. A, 지티엑스 A 개통했죠? 어디 개통했어요? 먼저 수서하고 동탄 먼저 개통했고요. 이제 여기 아직은 안 쓰지만 구성역 이제 이번 달에 씁니다. 이번 달에 쓰고 이제 드디어 이제 올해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운정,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이십팔 년에 개통됩니다. 이, 이런 라인에 중심에 가면 비싸잖아. 우리가 중심에 못 가니까 끝과 끝에 가서 그냥 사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꼭 빛을 볼 때까지 안 갖고 가도 돼요. 분위기 좋으면 오르는 거잖아요. 위례신사선도 마찬가지고 월곶 판교선도 마찬가지고요. A부터 보면 운정 서울 이십 분 걸리고요. 킨텍스 서울역 이십육 분 걸립니다. 동탄 삼성 이십이 분, 지금보다 칠십, 팔십 퍼센트 단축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부터 밑까지 쭉 봅니다. 파주부터 운정역. 운정역에 여기, 여기 들어요. 여기, 여기. 물론 여기에 지금 아파트가 다 들어오고 있어요. 들어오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다 뭐예요? 전매 제한이에요. 살 수 없어요. 삼 년 전매 제한이지 여러분이 살 수는 없습니다. 살 수 있는 건 뭐예요? 이제 기존에 들어온 아이들만 살 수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이 로또로 받으셨다면 로또가 된 거고, 안 받았으면 전매 제한이기 때문에 분양, 분양가 상한제 그냥 겁나 싸게 분양했어요. 그래서 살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이렇게 빨갛게 표시한 것들을 살 수 있죠. 근데 운정역이 겁나 멀어요. 여기서 이 삼 대 힐스테이트 운정, 푸르지오, 아이파크 이 세 군데 사시는 분들이 예전에 어 우리 운정역 역세권이야. 그러면서 막 십억 이상 가면서 막 엄청 인기가 많았어. 근데 막상 횡단보도 건너는 것도 겁나 십 차선이고 한 블럭, 두 블럭, 세 블럭 건너야 돼요. 여름에 십 분 걸으려면 죽어요. 머리 벗겨져요. 그러니까 어차피 뭐 해야 돼요? 어차피 버스 타야 돼요. 그러면 내가 집 앞에 바로 코앞에서 마을버스 타고 도어투도어가 역세권이죠. 꼭 바로 지하철역이 내 집 앞에 있어야 역세권은 아니에요. 그래서 도어투도어가 되는 다이렉트로 가는 마을버스가 있다. 파주에 있는 모든 모든 아파트가 운정역 갈 거 아니에요. 안 가겠어요? 가겠지 당연히. 그런데 일단 버스 정류장 앞에 타서 한 정거장 타면 어떻고 두 정거장 타면 어떻고 세 정거장 타면 어때요? 걸어가는 십 분보단 빨라요, 여러분. 그쵸? 걸어가는 이십 분보다 빨라요. 그러니까 저는 운정역의 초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만 가지 않는다. 그래서 물론 이, 이 아이들 좋습니다. 거의 십억 언저리 됐던 아이들이죠. 십억까지 갔던 아이들이 지금 네이버에 육억, 육억 팔천, 육억 오천까지 떨어졌어요. 삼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전세가는 오르고 있잖아요. 전세가는 오르고 있으니까 이 안전마진으로 봤을 때는 안전마진이 한 삼억 정도 되는 거고, 조금 이제 운정 센트레빌 같은 경우에는 운정 센트레빌은 저 위에 있네? 아니 뭐 여기나 여기나 버스 얘는 한 정거장 더 가겠네? 센트레빌이 연식이 조금 빠져요. 여기 센트레빌 연식이 지금 십사 년식인데 십사 년식도 신축 십 년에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런데 얘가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얘도 센트레빌도. 그래서 최고가가 육억 한 좀, 좀 하다가 지금 이제 네이버에 사억 오천 나와 있고 전세 삼억이에요. 갭 일억 오천이면 할 수 있어요. 완전 싸죠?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다는 거. 실거주 하세요. 이런 거 실거주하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좋고요. 뭐 나머지 이런 아이들도 제가 투자금과 갭금에 써놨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요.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요 동네. 요 동네 딱 가면 여기가 힐스테이트죠? 운정 센트레빌 여기였어요. 요 동네 요 동네. 요 동네는 여기가 상권이 빠방해요. 여기도 상권, 여기 학원가가 있고요. 여기도 상권과 학원가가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상권과 학원가를 끼고 있으면 살기 좋아, 안 살기 좋아? 겁나 살기 좋지. 근데 얘네들은 물론 버스를 조금 더 타야 돼. 아까 한, 한 두 정거장 타면 얘네들은 한 세네 정거장 타야 되죠. 그래서 저는 운정역에 지티엑스가 들어오는 게 바로 그 앞에 있는 아이들만 호재가 아니라 이 아이들도 다 좋아진다. 그 시세는 그렇게 여러분이 네이버 시세를 보시면 되고요. 파주 인구수 오십만 명 엄청 큽니다. 경기도에서 이 시 안에서 오십 명이 넘는다. 엄청 큰 거예요. 인구 백만이 되는 도시가 몇 개 되지 않습니다. 인구수 외워야 됩니다. 그런데 공급이 미친 듯이 들어왔어요. 몇 년 동안, 십 년 동안. 민트색 공급이라겠죠? 빨간색 막대기보다 훨씬 더 위에 있으면 공급이 많은 거다. 빨간색 막대기보다 밑에 있으면 공급이 부족한 거다. 공급이 많은데 먹고 싶은 사람이 없으면 가격 떨어지는 거, 사고 싶은 사람, 사고 싶은 사람 없으면 공급 떨어진 거죠. 근데 아, 나 새 아파트 살아보고 싶은데, 나 새 아파트 좋은데 새 아파트가 없어. 그러니까 더 안달이 나서 비싼 돈을 주고도 자꾸 사고 싶은 게 수요와 공급입니다. 공급 미친 듯이 많아요. 그러면 공급 미친 듯이 많으니까 사고 싶은 사람이 없을 거 아니야. 너도 너도 널린 게 새 아파트인데. 그런데 파주는 왜 미분양이 없을까? 인구수가 미친 듯이 늘어납니다. 왜, 왜 인구수가 이렇게 많이 늘어날까? 산업단지가 많아요. 일자리가 미친 듯이 많아요. 파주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사를 왔어요. 구미에 있던 디스플레이가 파주로 이사 오면서 얘만 이사와?
막 산하기관, 이 차 벤더, 막 협력업체 다 같이 오죠. 가뜩이나 파주에 출판산업단지가 막 이 강변을 미친듯이 쫙 들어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일반 산업단지도 많고 엘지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모든 업체가 다 들어왔어요. 근데 운정은 파주의 시작점이에요. 밑에 일산하고 가깝죠. 바로 위에, 위에 산업단지가 엄청 있어서 이 사람들이 다 여기를 출퇴근을 하는 거예요. 거꾸로 그래서 여기는 저녁에 내려올 때 밀리고 아침에 올라가는 게 밀려요. 반대로. 그러다 보니 이 모든 걸 받아줄 수 있어요. 근데 파주 갔더니 운정신도시 너무너무 살기 좋잖아요. 갔더니 파주에는 애가 다 셋이에요. 애 셋이라는 건 뭐예요? 살기 좋다는 거예요. 왜? 학군도 좋죠. 일자리 있죠. 다 새 거죠. 뭐가 모자라? 교통도 들어오죠. 앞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 동네예요. 이 라인에 얘네들은 지금 전부 다, 다 지금 분, 분상자 못 사요. 살 수 있는 아이들 얘네 세 개 살 수 있지만 얘네 살 수 있으면 사시고 운정 센트레빌 좋다 그랬어요. 제 지도는 붉은색은 새 아파트고 이거는 다 상권이에요. 상권. 상권이 가까워야 뭐 돈이 되는 아파트죠. 다 전매 제한이고 요런 거 요거 괜찮죠. 한 삼억 정도 갭이네요. 요런 거 요런 거. 돈이 비싸다 그러면 갭 적은 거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여기 요거 운정 확파크드림 한라비발디 여기 상업지 상업지예요. 그럼 얘네는 뭐냐 얘네 얘네 얘네는 솔직히 운정역까지 나오면 겁나 멀어. 우리는 뭐 경의중앙이 올라옵니다. 경의중앙. 경의중앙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쪽은 경의중앙, 이쪽은 운정역. 그래서 경의중앙 앞에 이런 아파트가 들어왔어요. 처음에 운정신도시 제일풍경채가 들어왔는데 그랑퍼스트가 사억 삼천에 분양했어요. 분양가 싼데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은데 사억 삼천 비싸게 느껴지니까 미분양이 났죠. 뒤에 호반이스트가 어머 호반이스트가 오억에 분양합니다. 오억에 분양하니까 어머 미분양 난 건 네가 알겠지만 사억 삼천 싸 안 싸? 싸죠? 얘가 오억에 분양하는 걸 알았다면 가서 이거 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투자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겁나 쉽잖아. 얼마나 쉬워. 결국은 나중에 가격이 올라올 때는 얼마에 시작해요? 오억에서 시작합니다. 오억에서. 그쵸? 그럼 쟤는 뭐 나 지금 쟤 마피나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얘 지금은 백 퍼센트 분양 완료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꼭 이거 아니더라도 투자 방법이 그런 거예요. 분양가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매일매일 청약금을 보라고 제가 책에 나왔죠? 매일 아침마다 청약금 보라고 한 이유가 뭐예요? 이런 걸 찾는 거, 이런 거. 나는 뭐 통장 없어. 나 분양권 투자 안 해. 이게 아니라 어? 그러면서 분양하네? 가만히 있자. 분양가가 비싼가 싼가 보고 주변에 대장 아파트가 얼마지? 이 주변에 뭘 분양했나? 이, 이 공부를 하면서 오라 여기 얘 오억에 분양하네? 오억에 분양하는데 어 옆에 분양했는데 갤갤대고 있는데 막 동호수 추첨 중이야. 사억 삼천이야. 그러면 저 동호수 추첨하는데 가가지고 사억 사천짜리를 엠지엠 받고 사는 거예요. 동호수 좋은 거 골라서. 그러면 적어도 얼마 버는 거예요? 적어도 칠천만 원 벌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투자하시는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